자, 먼저 자리를 편안하게 허리 똑바로 세워서 편안하게, 허리가 편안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편안하고 몸이 척추가 똑바로 서야 여러분들 소리도 잘 나시고요. 자, 이제 옴을 세 번 할 거예요. 옴을 세 번 하고 저기 있는 걸 한 줄 한 줄씩 할 거예요. 옴 사나 바바또 사노 부나또 이런 식으로 할 때 제가 앞에서 하면 후렴으로 또 따라 하시고 똑같은 음으로. 그래서 체험을 같이 하시면 됩니다. 자, 옴 만트라를 위해서 숨을 깊이 들이마십니다. 옴 사하나 바바투. 같이 하겠습니다. 옴 사하나 바바투 사하노 부나투 사하노 부나투 사하비량 까라바바헤 사하비량 까라바바헤 테자스비나바디타마스투 테자스비나바디타마스투 마 비비샤바헤 마 비비샤바헤. 옴 샨티 샨티 샨티. 옴 샨티 샨티 샨티. 하리 하리 옴. 오늘 이제 우리가 평소에는 우리가 막 활동적으로 있잖아요. 활동적으로 있을 때의 뇌파는 뭐 인지작용 정서적으로 너무 활동적이고 너무 긴장한 상태는 이제 30에서 50Hz거든요, 보통. 그래서 이제 우리가 막 긴장한다거나 뭐 운전을 해야 된다거나 아니면 뭐 활동을 막 하는데 좀 긴장이 들어가면 이렇게 보통 저렇게 나오고 주파수가. 그 다음에 그 밑에가 그걸 이제 감마파라고, 그 다음 베타파는 약간 불안한데 초조한 상태, 의식적인 깨어 있거나 말하긴 말하는, 우리가 일반적으로 활동할 때에 스트레스 받는 게 아니고 그냥 활동할 때는 14에서 30Hz 왔다 갔다 하고요. 그러니까 요거는 우리가 항상 느끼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그 밑으로 내려가 볼 거예요. 그 밑으로 내려가는 걸 체험을 해야, 그래야 아, 이 내려가니까 이런 증상이 생기네? 이렇게 아시는 거니까. 그래서 이제 알파파도 요가 등 수련을 통해서 각성 상태에 도달하고 심신이 편안하고 안정된 상태. 아까 알파파라고 얘기하면 어느 정도냐면 아까 금방 이제 만트라로 시작했잖아요. 만트라 시작해서 좀 편안한 마음이 들고 아무 생각이 안 나고 그 상태고, 그거보다 더 깊이 들어가면 이제 세타파, 창의성이 극도적으로 정서적이 안정이고 기억력, 집중력, 불안해서 창의력이 활발한 상태. 이 세타파까지 가는 게, 세타파까지 갈 수 있는 게 요가 니드라. 요거 끝나고 바로 요가 니드라 할 때 세타파를 잠깐 잠깐 경험하실 거고. 그러니까 세타파는 뭐냐면 내가 잠잔 건 아니야. 근데 기억이 너무 생생해. 잠잔 것도 아닌데 기억이 생생하고 굉장히 내가 뭘 하고 있는지 생생히 알고 있는 상태. 근데 누워서 눈은 감고 있고 누워서 그냥 가만히 편안하게 있어요. 아니면 앉아서 있거나. 그런데 세타파 상태가 그런 상태입니다. 세타파가. 그 다음에 마지막 이제 델타파는 이제 완전히 깊은 수면에 완전히 이제 골아 떨어지거나 아니면 그 이상으로 이제 명상. 이 델타파는 사실은 일반인들은 잘 많이 가지 못해요. 많이 가지 못해서 대부분은 세타파까지 갔다가 이제 돌아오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아, 저게 뇌파에 따라서 이렇게 변하는구나, 이게 체험을 한번 해보실 겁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 세 가지가 되게 중요한데, 저것만 하시면 돼요. 오늘하고 내일 하실 때 딴 거보다도 저 릴렉스하고 주시하고 판단 없음 저 세 가지만 신경 쓰시면 돼요. 일단은 그냥 편안하게 하세요. 뭐가 나 뭐 잘하려고 온 거 아니에요, 그죠? 여기 뭐 시험 보는 장소도 아니고 나 아사나 못할 수 있어. 상관없어요. 아사나 좀 틀리면 어때? 뭐 surya namaskara 하다 발 좀 틀렸어. 아무 상관없어. 그냥 마음 놓고 누가 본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편안하게 하세요. 편안하게 하시고 릴렉스가 되게 중요해요. 이 릴렉스가 안 되잖아요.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 힐링하러 온 보람이 없어요. 릴렉스가 중요하니까 내가 잘하려고 하지 마시고 만약에 너무 하다가 힘들어 하지 마세요. 좀 쉬어도 돼요. 쉬고 너무 힘들 때는 앉아서 쉬거나 아니면 누워서 쉬어도 돼요. 릴렉스 굉장히 중요하고, 그 다음에 주시. 이 주시가 중요한데 내가 릴렉스 돼 있는데 저기서 아까 세타파에서 넘어가면 잠이 오겠죠. 근데 주시는 뭐냐면 내가 잠에 빠지지 않는 거예요. 내가 릴렉스는 돼 있어. 내가 릴렉스 돼 있는 상태를 계속해서 지켜보라는 소리예요. 내가 내 스스로를 지켜보는 거예요. 내가 내 마음의 상태, 몸의 상태, 내가 이 졸리기도 하고, 내가 이게 몸이 여기가 아팠었구나. 아, 내가 릴렉스를 해보니까 이런 게 다르네. 이런 걸 체험하시라고 한 거고. 그 다음에 세 번째는 판단 없음. 이제 뭔가 막 이제 별의별 체험을 할 거잖아요. 막 회전도 하고 별의별 다 해. 막 춤도 추고 어쩔 때는 막 몸에 떨림도 막 일어나고 이런 것도 체험할 거예요. 그런데 거기에 대해서 나 미쳤나 봐. 나 왜 이래? 이런 거 할 필요 없어요. 그냥 해보시면 돼요. 해보시면 그 판단 없는 거가 굉장히 중요해요. 우리는 판단하다가 다 일을 망쳐버려요. 그래서 명상도 판단이 들어가잖아요. 그러면 이미 명상에서 떠난 거예요. 그래서 판단 없이 그냥 뭐만 하시라고요? 주시. 바라만 보시면 돼요. 바라만 보시는 거예요. 바라보는 거를 요가적인 용어로는 드리슈티라고 그래요. 드리슈티. 우리 뭐 드리슈티에서 뭐를 바라보면서 해라. 드리슈티가 뭐냐면 목격자라는 뜻이에요. 목격자. 목격자처럼 내가 나를 제3자를 보는 것처럼 보라는 소리예요. 그래서 그거를 연습하시면, 그러면 이 세 가지만 지키면 다른 거 그냥 여기서 다 얻어가시는 거예요. 이 세 가지가 가장 중요해요.